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두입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 오늘은 그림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어, 조만간에 아트부산이 열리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의 페어 중에 거의 투톱 아트부산과 키아프, 그죠? 그 중에서 아트부산이 다음 주 오월 초에 이제 오픈을 하는데, 저도 오월 사일 날 브이아이피 티켓을 받아서 이제 방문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그림을 보러 가면 또 뭘 해야 됩니까? 또 부산을 가면 뭘 해야 됩니까? 맛있는 걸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동안 부산을 꽤 많이 갔단 말이에요. 김선호 작가님 개인전도 있었고 바마도 있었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부산을 갈 때마다 부산에 있는 컬렉터분들이 맛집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트부산 때 여러분들이 이왕 부산 내려갈 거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식당 세 곳과 제가 갔을 때 너무 좋았던 카페 한 곳에 관련된 소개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timetable대로 소개를 한 곳 한 곳 하려고 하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어, 저도 딱 이 일정에 맞춰서 먹을 것 같은데 아침에 보통 저는 도착을 합니다. 어, 저는 비행기를 타고 갈 건데요. 아침에 도착을 하면 아침에 어떻습니까? 뭔가 뜨끈뜨끈하고 뭔가 좀 국물이 땡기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이름이 좀 어려워요. 보고 읽겠습니다. 자, 부산 해운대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라멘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가본 곳인데, 나가하마만 게츠, 제가 댓글로 적을게요. 나가하마만 게츠라고 하는 라멘집이 있습니다. 이 라멘집은 정말 해운대에 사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추천을 받아가지고 딱 갔는데, 가게가 몇 시에 오픈을 하냐? 열한 시에 오픈을 딱 합니다. 열한 시에 오픈을 해가지고 저는 정말 좀 가벼운 마음으로 열 시 오십 분쯤까지 갔단 말이에요. 와우, 이미 만석이 될 만큼의 예약자가 서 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라멘을 빨리 먹고 싶으시면요, 열한 시에 오픈이니까 한 열 시 한 사십 분쯤 먼저 가 있는 걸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저도 이제 딱 기다리다가 좌석이 많지가 않아요. 제가 딱 제 순번이 됐을 때 딱 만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기다리니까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분 정도 기다리고 딱 메뉴판을 딱 받았는데, 하, 정말 고민이 되는 겁니다. 라멘만 먹어야 될까? 교자도 함께 먹어야 될까? 사람들이 교자도 맛있다 그랬는데 오케이, 라면하고 교자랑 다 먹자. 그래서 저는 세트로 시켰어요. 근데 세트로 시키니까 두 분이 가셔가지고 라멘 라멘 그 다음에 교자 세트 하면은 안 남을 것 같은데 라멘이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혼자 가가지고 라멘하고 교자를 다 먹으려고 한다? 그러면 조금 양이 넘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딱 그 당시에 사람들에게 적었던 글귀가 있어요. 딱 저도 collecting 방에서 추천을 받고 간 거기 때문에 그때 리얼했던 저의 소감을 잠깐 한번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리면, 첫 국물 목 넘김에 느껴지는 그 진한 육수에 일 차적인 감동을 받았다. 평소 먹던 라멘보다 약간 진한 간장 맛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그리고 이 차로 들어오는 차슈, 불맛이 강하게 나는 차슈, 평소에 먹던 차슈보다 얇은 느낌이 새로운 식감을 느끼게 해줬다.
그리고 이 좀 짭조름한 간장의 짭조름한 맛을 중화시키기 위해 물 한 컵을 딱 마셨는데 그 레몬이 그득한 느낌이 물에서 났다. 그러면서 짠맛이 많이 중화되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즈 디저트. 이게 진짜 백이다. 고급스럽게 달콤하면서 치즈인지 푸딩인지 그 사이 어딘가 이 식감이 입안에서 즐거움을 느끼게 해준다라고 제가 글을 썼더라고요. 근데 이걸 지금 다시 읽으면서도 그때를 떠올렸는데 아, 이번에 아트부산 가면 또 무조건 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치즈 디저트가 진짜 기가 막히고, 그리고 라멘이 약간 짭조름해가지고 확 땡긴단 말이에요. 근데 그 물의 그 상콤함이 아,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합니까? 이제 해운대에 이 이 라멘집이 해운대에 약간 그 안쪽 도심에 있단 말이에요. 거기서 사부작 사부작 이제 걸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 편으로 사부작 사부작 걸어가면 어느 게 있냐? 웨스턴 조선 호텔이 있습니다. 해운대 제일 끝자락에 있는 호텔이 있는데 여기에는 또 무슨 식당이 있냐? 여러분들이 이제 사부작 사부작 점저로 먹을 만한 좋은 그런 식당이 있는데 바로 오킴스라고 하는 햄버거, 약간 맥주집 같은 느낌이긴 한데 햄버거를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냥 햄버거라면 제가 추천드렸을까요? 음, 아니죠. 이 햄버거는 뭐냐면은 프레지던트 버거라고 하는 햄버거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 조지 부시가 한국에 이제 회의차 왔을 때 내가 미국에서 먹던 증, 즉, 정겨운 햄버거를 먹고 싶다. 그래서 만들어진 메뉴가 이 바로 프레지던트 버거. 근데 가격이 착하진 않아요. 가격이 이만 칠천 원인데 이게 음, 솔직히 첫 번째 라멘은 약간 자극적인 맛이었다면 이 햄버거는 그냥 두 개구 세 개구 계속 먹을 수 있는 약간 클래식한 맛? 근데 이거에 대한 진짜 맛도 맛인데 여긴 너무 좋은 게 뭐냐면요. 탁 먹으면은 앞에 통창에 해운대 바다가 쫙 사, 그리고 해수욕장 그게 쫙, 그러니까 약간 입도 즐겁, 입도 즐겁지만 눈이 굉장히 즐거운 식당이었다. 그리고 이만 칠천 원의 값어치를 하냐? 저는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약간 너무 느끼한 햄버거, 뭔가 너무 자극적인 햄버거가 아니라 진짜 본연의 햄버거 본연의 그 패티의 맛, 그리고 안에 와, 그 맞다. 그 약간 크리미한 그 있잖아요. 그 양파 느낌. 그 약간 그 볶은 양파가 진짜 이게 기가 막히거든요. 한번 그거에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음미를 해보시면은 정말 최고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벡스코에서 이걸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트 부산을. 그러니까 딱 여기서 맥주 한 잔과 딱 햄버거를 딱 먹고 약간 알딸딸한 느낌에 딱 이제 그림을 보러 가면 최고일 수 있다라고 해서 저는 여기를 또 추천드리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가 뭐 이번 퀄리티 때문이 아니라 원래부터 부산을 가면 항상 들리는 곳이 있는데 어디냐면은 이씨 할매 횟집이라고 하는 횟집이 있습니다. 이 횟집은 약간 그 배경이 여러분들 해운대 영화 보셨어요? 거기서 보면 송강호 씨, 송강호 씨가 아니구나. 어쨌건 그 남자 배우랑 하지원이라고 하는 배우가 함께 꽁냥꽁냥하는 그 씬, 그런 배경이 되는 약간 포구 같은 느낌이 있는 해운대 그런 집인데 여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전 그렇게 비교하고 싶어요.
우리가 왜 그 광주인가요? 전라남도인가 거 가면은 밥을 시켜도 반찬이 이만큼 나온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여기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회 하나를 시키면은 부가적으로 나오는 반찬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약간 푸짐한 느낌? 그리고 여기 손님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늦게 가면은 먹을 수도 없어. 그래서 회가 매일매일 데일리로 쭈쭈쭈 바뀌기 때문에 회가 싱싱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부산 갈 때마다 여기를 꼭 들려요. 여기는 혼자 가도 들려요. 혼자 가면은 조금 비싸게 받기는 해요. 자리세랑 뭐랑 해가지고 한 오만 원 정도 받거든요. 근데 오만 원 아깝겠습니까? 해운대까지 갔는데, 그죠? 그래서 여기서 가서도 저는 먹는다. 이번에도 제가 바마 때도, 아, 바마 때가 아니구나. 김선우 작가님 개인전 때도 혼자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비행기 시간이 되게 촉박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달려가가지고 쇠주 한 잔과 회 딱 한 사발 끝내고 비행기 타고 집에 왔었거든요. 이번 아트부산도 제가 당일날 왔다 갔다 할 예정인데 이 횟집만큼, 그리고 오전에는 그 라멘집만큼은 꼭 들릴 예정입니다. 혹시나 뭐 이 영상을 보고 저를 마주친다고 하시면은 네, 뭐 저랑 뭐 음료수 짠 한 잔이라도 할 수 있으니까 꼭 인사 주시고요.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아트부산에도 굉장히 좋은 그림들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아트부산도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부산에서 꼭 인사드렸으면 좋겠네요. 끝!